실전 모의고사 이 회 십칠 번. 이 등식에서 각 문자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파악을 하고 여기에 두 종류 피에이, 피비 압력 두 종류를 구해서 마지막에 K를 구해야 되는데 K를 구하려면 이렇게 나누면 되죠. K는 A집의 압력분의 B집의 압력이에요. 그러니 이 식에 대입할 것들을 문제에서 말해줄 거예요. 자, 덕트 안의 공기의 밀도를 R, 공기의 밀도, 공기의 속력을 이제 V라고 하고 압력이 P예요. 이때 G는 중력 가속도라고 했으니까 A의 경우나 B의 경우나 변하지 않는 상수임을 말해요. 똑같이 적어주면 되죠. 집 A에 있는 덕트 안의 공기 밀도, 공기 밀도 R 자리에 대입하는 것이 C고 압력을 A집이라고 해서 이름을 달아줬어요. 집 B에 있는 덕트 안의 공기 밀도, B식 계산할 때 공기 밀도는 R 자리에 이씨를 대입을 하고 압력은 B집 피비. 집 A와 집 B에 있는 덕트 안의 공기의 속력의 비가 삼 대 오라고 했어요. 속력이 V였죠. 이 V에 대입할 값을 삼 대 오라고 해서 삼 브이, 오 브이로 하면 되겠네요. 자, 식을 대입해서 쓰기 전에 우선 이거 값을 이렇게 설정한다라는 이야기부터 해주면 되겠죠. 덕트 안의 공, 공기의 속력의, 자, 이제 A집의 압력 면 중력 가속도 똑같고 공기 밀도 R 자리에는 C를, 그리고 속도 자리, 속력 자리에는 삼 브이를, 이때 삼 브이 전부를 제곱해야 돼요. 그러면 정리했을 때 이지분의 구 씨브이 제곱, B집의 압력은 이지분의 공기 안의 밀도 자리에는 이씨를, 그 V 자리에는 오브이 거 제곱, 그러면 이지분의 이십오 곱하기 이에서 오십. 자, 문제에서 이런 등식에서 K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죠.
그럼 K를 구하려면 피에이분의 피비 계산해야 되니까 피에이 요거 피비. 자, 그럼 똑같은 문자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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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되죠. 그럼 남은 것은 구하고 오십 이렇게 남아요. 남은 건 구분의 오십. 정답은 구분의 오십.